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뉴 QM6, 뉴 큐엠식스입니다. 야, LPG 모델이고요. RE 등급입니다. 오, 거기다가 옵션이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 S링크. 이거 빠지면은 인테리어 망한 겁니다. <laughs> 우리 차 S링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파워 테일게이트, 그러니까 전동 트렁크죠. 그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스타일링, 스타일링. 내 차의 스타일은 내가 책임진다. 스타일링. 스타일링 들어가 있어서 엘이디로 쫙 다 깔려 있고요. 그리고 휠도 하, 엄청나게 이쁩니다. 절도 있는 아름다움. 아주 휠이 이쁩니다. 거기다가 어, 깜빡이 넣으면은 뒤쪽에 이제, 어, 등이 순차적으로 turn signal이 순차적으로 차라락 차라락 조금 고급스럽게 그 아우디나 막 그런 데 있는 그거처럼 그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관하고 뭐 했으니까 뭐가 남았죠? 예, 시트. 예, 브라운, 브라운 시트 패키지가 들어갔습니다. 브라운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서 은색 버튼이 있습니다. 딱 누르면은 마사지, 마사지, <laughs> 마사지도 해주고요. 그리고 아, 메모리 시트 기능도 있습니다. 오, 버튼이 아니 없, 밖에 없던데, 예, 안에서 S링크 안에서 설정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차는 사각지대 경보, 그리고 어, 졸음 방지, 뭐 이렇게 중앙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차선이 조금이라도 흔들린다 그러면은 또 경고를 줍니다. 야, 정신 차려! 이런 안전 기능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 우리 차는 이십일 년 팔월 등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하고 팔백 킬로미터 더 탔습니다. 칠만 팔백 킬로미터. 오, 완전 무사고면 좋겠지만 우리가 아주 교환 중에서 가장 하찮은 교환, 앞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이거 운전석 쪽에 앞 휀다 하나 교환. 예, 이거는 왜 교환하냐 하면 이게 푹 했을 때 이거를 교환하는 게 피는 것보다 쌉니다. <laughs> 그래서 앞 휀다는 뭐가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교환합니다. 예, 앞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네. 그거 외에는 없다. 아주 차 너무 상태 좋습니다. 아주 최고입니다. <laughs> 가격도 아주 훌륭하죠. <laughs> 자, 우리 차 그렇게 훌륭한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차량 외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엘이디 Pure Vision 아주 밝고 훌륭합니다. 깔끔하고. 예. 주간주행등, 뭐 깜빡이, 엘이디 라이트 잘 나오고요. 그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어, 본넷 까진 데 없고 좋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도 아주 훌륭합니다. 예. 여기가 교환이 됐는데 티가 안 나요. 예. 색깔 티가 안 나거든요. 예. 요 휀다 교환됐는데 티 안 나고 잘 되어 있죠. 네. 자, 타이어 상태는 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요 다이아몬드 커팅, 이게 스타일링 패키지에 들어가는 거죠. 네. 어, 사이드미러 좋고요. 네. 도어 캐치 훌륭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자, 루프 한번 볼까요? 자, 루프 상태 좋고요. 자, roof rack도 뭐 달 거 있으면 여기 바로 달면 됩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roof rack도 있고 도어 캐치 좋습니다. 자, 아, 요거도, 요것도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타이어는 한 만 킬로 정도 타시고, 예, 교환하시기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가 지금 비상등을 켜놨는데, 어, 비상등 켜면 이렇게 나오죠? 라이트가. 예, 깜빡깜빡. 하지만, 어, 깜빡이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깜빡이로 바-, 바꾸니까 어떻게 되죠? 예, turn signal 이게 쫙 순차적으로 나가죠. 좀 멋있게. 이게 스타일링 팩에 들어가 있는 기능입니다. 네. 예, 비상등 켰고요. 아주 후미등 깜빡이 다 잘 나오고 깔끔합니다. 네, 특이사항 없고요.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예, 타이어는 한 만 킬로 타고 가셔야 된다. 어, 네 짝 타고 그렇게 가시라, 가셔야 됩니다. 타이어, 예, 만 킬로 정도 타고, 예, 그리고 휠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도어캐치 좋고요. 네. 아우, 사이즈도 아주 훌륭합니다. 까진 데 없고 훌륭합니다. 네, 타이어는 네, 만 킬로만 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휠 상태 다이아몬드 커팅, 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깔끔합니다. 자, 엔진룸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만 팔백 킬로미터죠. 네, 이십일 년, 예, 이십일 년 팔월 등록 모델이고, 아, 엔진룸 깨끗합니다. 아주 LPG 모델. 예. 자, 성능 하나 띄웁니다. 저희 차는, 예, 운전석 앞 휀다, 요, 어, 본넷 있고, 여기 앞 휀다 있죠. 앞 휀다, 어, 앞쪽 휀다 요거 하나 교환 있습니다. 다른 데는 전혀 교환 없습니다. 앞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네. 자, 트렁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이죠. 네. 잘 열립니다. 전동. 예. 널찍합니다. 예. 널찍하고 좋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엘피지라서 여기 살짝, 여기, 요 정도? 여기 대각선으로 얘가 살짝 조금 올라왔다. 깊이는 요 정도, 요 정도가 좀 부족합니다. 휘발유 모델에 비해서는. 네. 자, 우리 차박하거나 뭐 짐 많이 싣거나 할 수 있죠? 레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왼쪽 잘 내려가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당겨 볼까요? 네, 아우, 이러면은 차박도 가능하고, 예, 짐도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차량 스펙입니다. 뉴 QM6 RE LPG 모델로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등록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팔백 킬로미터, 교환은 운전석 앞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팔 점 칠 인치 S링크, 그리고 파워 테일게이트, 그리고 브라운 시트 패키지, 그리고 스타일링 패키지가 있습니다. 네. 자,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원터치는 아니죠. 예, 하지만 선텐 좋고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예. 자, 우리 거, 우리 차 브라운 시트 패키지 들어있죠. 예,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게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오, 블랙박스가 있고, 원 채널, 그리고 투 채널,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우리 열선 여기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 예, 열선 여기 숨어 있고, 잘 됩니다. 열선. 자, 우리 보시면은, 예, 충전구 두 개 있고요. 송풍구도 두 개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차 상태. 네. 아주 깨끗하고 훌륭합니다. 네. 자, 조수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오, 원터치. 요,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네. 전동 시트, 시트죠. 조수석 전동 시트 아주 좋습니다. 어, 시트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사용감 적습니다. 아주. 어, 대시보드 상태 좋고요. 네. 어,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차량. 그리고 키, 우리 키 두 개 있습니다. 차량 키 두 개 있습니다. 네. 네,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 깔끔해. 버튼 깔끔하고 원터치 잘 됩니다. 네. 자, 오, 우리 시트 브라운 시트 패키지라고 했죠. 요거 누르면 마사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가능합니다. 물론 화면상에서 제어를 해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한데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어차피 뭐 상관없지 않겠습니까? 네. 자, 시트 상태 좋고요. 그리고 어, 핸들도 깔끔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핸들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룸미러 있고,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차량 주행거리는 칠만 팔백 킬로미터, 칠만 팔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네. 자, 내비게이션 우리 티맵이죠. 티맵 아주 좋습니다. 그 핫스팟 연결하면은 더, 좀 더 세밀하게 최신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아까 은색 버튼 있었죠? 저 시트, 전동 시트에 한번 눌러 볼게요. 누르면은 이렇게 뜹니다. 마사지. 여기 마사지 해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예, 뭐 마사지 세기, 속도 다 조절할 수 있고, 온 하면은 뭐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예, 적당히 조절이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끄고, 자, 그 다음 옆에 게 뭐냐, 설정인데, 이게 이제 일단 운전석 이지 액세스, 이게 뭐냐면 그 메모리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를 on하냐 off하냐 해놓고 위치해가지고 불러오기, 설정해 놓은 거 불러오기 하면 됩니다. 네, 아주 좋죠. 자, 그리고 우리 차는 안전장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뭐 이거 후측방 경보라고도 하고 뭐 그러죠. 예, 좌우 사이드 미러에, 예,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 피로도 경보, 이거는 이제 차선을 만약에 이게 깜빡이 안 닫고 차선을 이제 이렇게 막 좌우로 움직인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차선 유지를 못 하는구나 해서, 예, 경보를 주죠. 예, 그런 내용입니다. 안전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 훌륭합니다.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잘 나오죠. 네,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감지기도 잘 켜져 있고, 예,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오토 에어컨, 우리 오토 에어컨 들어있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있고, 근데 이거는 핸들 열선은 저쪽에 있으면 따로 있고, 요거는 뭐냐, 예, 우리 이제 주차할 때 좀 도와주죠. 주차 보조 시스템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예, 요거 이제 겨울 되면 이거 해야 되죠. 핸들 열선 요거 따뜻하게. 그리고 밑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 파워 테일게이트라는 옵션입니다. 옵션. 우리 차 옵션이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어, 전동 트렁크도 있다 보시면 되고, 아래, 아래 보시면은, 예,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 있고, 하나는, 예, C 볼트죠. 네. 충전도 하고 뭐, 예, 유에스비 음악 듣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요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어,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아니고 그냥 크루즈 컨트롤 설정. 요거는 이제 속도를 이제 limited를 정한 거죠. 만약에 백이십을 해놨다 그러면 아무리 밟아도 백이십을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요 버튼 그렇게 되고, 컵홀더는 총 두 개, 네 개인데, 예, 네 개인데 아주 좋습니다. 예. 요거, 여기 열면은 별건 아닌데, 예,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 상태에서 여기 열면은 이게 좀 차가워질 거고, 그 다음에 히터 상태에서 열면은 조금 따뜻해질 거고, 뭐 그런 소소한 기능입니다. <laughs> 큰 기능은 아니에요. 네. 아주 가성비 좋은 뉴 QM6 LPe RE 모델이었습니다. 네. 네, 오늘 보신 뉴 QM6 어떠셨습니까? 야, R인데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 딱 중요한 것만 들어갔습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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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아주 깔끔하죠. 잘 들어갔고, 그리고, 어, 연식도 괜찮고, 주행거리 적당하고, 그리고 가격이 훌륭합니다. <laughs> 정말 QM6 하면은 딱 먼저 나오는 말이 있죠. 가성비. 이 차가 가성비 에스유브이입니다. 네. 오늘 우리 QM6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아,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으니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